뭐야? 아, 고맙다. 오케이. 간다. 어? 여기 뭐 있어? 잡아줘. 야, 안에, 야, 야, 꽉 잡아, 꽉 잡아.
야, 존나 맛있겠다.
야, 꽉 잡아. 야, 이거 흔들려.
야, 근데 케이크를 살 순 없잖아.
야. 어때, 어때, 어때?
야, 다 녹았어, 다 녹았어.
야, 어때, 어때, 어때?
다 녹았다. 존맛이야. 응.
아니, 안에 어때, 안에?
손맛이라고.
아, 그래? 개 맛있어?
어.
어머. 말해봐.
서양 결혼하면 1,000만 원이지.
그러니까 누구랑이든 결혼만 하면 1,000만 원을 낸다.
오케이, 오케이. 응.
여자 원래 같다? 이게 너무 예쁘잖아?
어.
이게 딸랑거리는 거?
그냥 아무렇지 않아.
어, 그래?
어서.
얘가 삼겹살이고요. 저 갈비입니다.
성주에서 놀자, 성주에서.
그래.
아까도.
어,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난리더만.
응, 맞아, 맞아.
아, 이런 거 잘 못 섞는데.
그냥 대충 섞어.
아유.
뜨거울 때 드셔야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살 생일 뭐 이렇게 하면서.
어, 생일 축하한다고 말만 해줘. 그냥 짠하고 짠하면서 생일 축하한다고 말을 해주세요.
선영아 생일 축하해.
너희가 생일 축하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이거 한 번 끓여서 넣어.
군만두. 내가 싫어하는 군만두. 그러니까 바지락이 있어야 맛있지, 솔직히.
그래, 시원하지.
내가
무슨 느낌인지 알지?
어.
야, 양 개 많아.
그리고 호로록.
왜 떨어? 가자. 차 어땠어?
멋있게 포즈 취해봐.
에?
이거 있어? 아, 저 앞에다가 대는 거야?
어디?
주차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힘들어요. 나 지금 진 다 빠졌어.
상당집 도착했습니다.
야, 너 절대 한 방울도 쏟으면 안 된다.
나 진짜 미안한데 안 속였어.
짠.
맛있겠다.
나 찍는 거야?
응, 너 인스타충이라고.
야, 충이란 말은 하지 마.
알았어.
인스타 공주님, 아, 걸스 나이트.
걸?
젓가락질 못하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알지? 이 밑에 콩들 있지? 왜? 이런 콩들 왜?
너 콩 싫어해?
아니, 좋아해.
근데 왜 우액이야?
야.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아, 너무 배고파.
야, 마셔보자.
가장 막걸리래요. 짠.
나 못 찍었어, 못 찍었어.
합니다.
아,
가서 그냥 맛있어 보이는데 들어가면 되지. 약간 뭐야?
그러니까 내가 연기해준다고.
살쪄봐. 다시.
막걸리 나왔습니다.
왜? 어, 뭐야?
열어봐, 열어봐.
오.
오, 많이 달아줬구만.
야, 지금 여기 말을 봐봐. 여기 보여줘. 여기 지금 <laughs> 여기 나오기 직전이라고.
인정, 인정.
오, 야, 흔들려. 야, 살짝 흔들어봐. 살짝, 살짝, 살짝. 흘리지 않게.
<laughs> 이렇게 됐어?
막걸리 별거 아니네.
야, 별거.
막걸리 3대째. 야, 근데 이거 우리 거의 야, 우리 한 개씩 먹은 거야.
지금 어! 지금 우리 세대 마신 거잖아.
응.
세대.
응. 가려주면 가려줘.
야, 다 먹었다고?
어. 막잔이야.
야, 진짜로?
야, 거짓말 치지 마.
내 말이.
아니, 내가 따랐다고. 막잔 따랐잖아.
너 혼자 다 마시는 거 아니야?
아, 미친. 아니, 왜 다 없어져?
진짜로?
내가 다 마셨어.
아씨, 야, 셀카모드로 해서 다 같이 찍어야지, 여기다가.
에?
야, 그럼 너가?
야, 그냥 쟤 줘.
야, 그럼 너가? 야.
대리 아저씨를 빨리 쫓아가는 친구들. <laughs> 너네 달리지 못하. 에? 야, 손하면 왜 연기하냐? 근데 저인지 어떻게 아셨어요?
그러게요.
아,
아, 역시.
너무 놀랬다, 나. 자꾸 뒤에 따라오려고 따라오고 있다는 거야.
바로 뒤에. 이런 게 짬에 바뀌었어야지. 야, 야, 미치야.
야, 얘들아, 야, 야, 얘들아, 여기 한 바퀴 나와.
어! 야, 그거 뭐야?
자, 자. 어, 그렇지.
아이고.
잘 불어. 더 불어. 오케이.
약간 빈혈 올 것 같아.
우리 집에서 맨날 준영이가 불어줘.
아!
나랑 다 있어. 짠.
짠! 야, 얘들아.
헐.
아! 아야!
나 마셨는데?
또 마시라고.
또 마시냐?
너만 마셨냐? 우리도 마셨거든?
야, 나 알잖아. 아침 몇 시에 샀는지 알잖아.
뭘 또 알아?
라면. 9병 마셨다고?
아까는 몇 병인지 모르겠어.
9병 아니지.
그래, 9병.
17병? 우리 셋이 17병?
아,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너무 좋은데? 아, 맞냐고.
아우.
좋은 게 아니고 맞냐고.
그거를 엄마가 말한 것처럼 쌈에 싸가지고 먹어봐봐.
야. 칼 넣어주겠지?
어?
안 까먹고? 칼.
당연하지. 안 넣어줬으면 거부해. 짠. 짠. <laughs> 섞어, 섞어, 섞어. 와.
보내줘야 된다. 잠깐만, 중단 한번 들어보자.
어딨어, 중동?
어딨어?
어딨어?
뭐지? 이건가?
오, 맛있겠다.
여기 있다! 냄새 봐. 맛있겠다. 대박. 어때, 어때? 맛있어? 완전 맛있어?
왕이다. 진짜? 그 정도는 아니야.
10,000원의 가치가 있어?
응, 맛은 있어.
어때?
맛있어.
완전 맛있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렇게 많아? 어이없어.
저 포도주스가 너무 웃겨.